나 오늘 타코 먹으러 가고 싶어. 고민하는 척 하지 마, 먹을 거야. 우리 당첨됐지?
응. 그 전에 하나하나 샀던 게 요게 십 불, 즉석복권 십 불 당첨.
응. 그 내가 산 거야.
오 불짜리지 이거. 십 불 당첨됐으니까 두 배.
그때 내가 되게 좋은 꿈 꿨었거든. 돼지 꿈.
그리고 요거는 각각 일 불씩.
응. 그때는 꿈 안 꿨어. 카르니타스.
지금 몇 시야? 몇 시인데 왜 이렇게 손님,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
몰라.
어? 오, 벌써 오후 두 시야? 아, 점심시간이 좀 지났구나.
이걸 받았어요. 우린 팔 번입니다. 우리밖에 손님이 없지만 그래도 우린 팔 번입니다.
여기 타코집 치고 꽤 넓다. 그지?
어. 인테리어도 좀 깔끔해.
어.
멕시칸 음료 같아. 한국어로 치면은 판타, 파인애플 판타, 파, 판타, 판타. <laughs>
멕시코 음료라서 뭔가 좀 색다른 맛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판타.
눈 감고 먹으면 색다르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정말 신기한 게 다른 사람들도 근데 그런 경험이 많이 겪어보잖아. 근데 우리는 유독 더 심한 것 같아. 주문하고 난 직후에 지금 몇 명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명이 들어왔어.
우리가 걸어다니면 먹을 거 냄새 나나? <laughs> 어, 우리 거 나왔는데 손님이 많아가지고 음식을 안 갖다 주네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야.
Thank you.
야. Thank you. 오. 짜라란.
오, 맛있어 보여.
그치?
타코.
아, 이거. 음, 같이 나오네?
요즘 골목 식당 보면 타코집 나오잖아. 볼 때마다 어, 브리또랑 타코랑 먹고 싶더라고.
자기 막 그저께부터 타코 먹고 싶다고 그랬잖아. 자기는 타코가 더 좋아? 브리또보다?
근데 여기 브리또 맛있다. 응?
이게 돼지고기잖아.
응.
아니 골목 식당에서 사람들이 거기 멕시코 식당에서 먹어보고 어 이거 참치인가?
응.
고기인가?
맞아.
뭐지 이거? 뭐 이러다가 참치라고 결론을 내리잖아. 근데 왜, 왜 그런지 알겠다. 진짜 참치 같다.
응.
생긴 것도 그렇고 식감도 진짜 참, 참치 같아. 헷갈릴만 하네.
그래?
어, 한 입 먹어봐.
<laughs>
진짜 참치 같아.
고기 같은데?
고기 같아?
<laughs>
계속 오네 손님이. 맛있어?
응. 나 한 입만 더 먹고 줘도 돼?
응. <laughs> 귀여워.
응, 나온다, 나온다. No, no, no. 아, 나이 들어서 이제 막 흘려. 이거에다 올인해야지.
이거 하나 남았어.
응, 응, 응.
오.
음. 겁나 맛있다. 응, 내가 먹으려고 손 써. 다 먹어, 한 입에. 그냥 먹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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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진짜. 더러워. 진짜. 어디 가서 먹어 들리지 마. 묻히지도 말고. 아직 우린 젊기에. 음, 저것도 맛있겠다. 저거, 저거, 저거 뭐야? 타코인가 보다. 저거, 저거. 나초인가 봐. 나초에 치킨이랑 치즈랑 올라갔고 little bit spicy한 소스가 들어간 거래. 근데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혼자 놀고 있어.
제가 몰래 카메라를 찍어보겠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오는 저희 남편 놀래키기.
<laughs> 진짜 놀랬어? 나 놀래 자빠지는데. <laughs> 미안.
아, 부끄러워.
<laughs> 진짜 깜짝 놀.
내가 놀란, 놀란 척 해준 거야. 자기 있는 줄 알고.
자기 머리 박은 것 같은데 화장실에.
놀란 척 한 거야.
길이 이뻐서 찍어봐요. 나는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오늘은 컨디션이 좀 좋아서 제가 신이 났어요. <laughs> 에이, 나 좀 찍으려고 했더니 빨리 와, 빨리 걸어와, 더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laughs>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아, 저기 있네. 저기네.
응.
로키 포인트 맞지?
응.
로키 포인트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지금 이쪽에 주차를 했는데 오면서 보니까 바로 여기에서 지금 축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축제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여기죠.
럭키 포인트 ice cream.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지금 뭔가를 하고 있어.
오. 끝난 거 아니야?
와, 소방차.
멋있어. 어, 저거다. 저거 뭐냐? 이름 저거 보자. 저거 뭐다냐?
클라이밍?
어, 클라이밍. 우와, 저 위에까지 올라갔어.
와, 높다. 음, 높다.
재밌겠다, 이거. 어, 저거 뭐야? 저 저런 거 잘하는데.
어? 저 도끼 던지는 거다.
와. 그냥 마냥 던지는 거야? 상품 같은 거 없이?
십 불, 십 불에 열 번 던지는 거네? 아, 저거 꽂기가 쉽지 않나 봐.
진짜 높이네? 어, 무서워. 상품이 없어서 별로 안 땡기네.
우와.
와!
어,
와. <laughs>
재밌겠다.
잔인해. 어, 스파이더맨 너무 귀엽다, 스파이더맨.
어디? 저분 봐, 저분 봐.
와. 그만 찍어.
와, 자기야, 이 대로 사거리를 다 막아놨어. 여기가 뉴웨스트민스터 시내인데, 와, 사방을 그냥 다 막았어. 헤이.
아, 이쪽 안에는 지금 공연도 하고 있는데 맥주를 팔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들어올 때 일일이 아이디를 확인을 하고 입장을 시킵니다. 푸드트럭! 아, 지금 배부른데. 이렇게 우연찮게 축제를 만나니까 기분 좋다, 그치?
아니, 기분 좋은데?
아, 이쁘다, 여기.
여기서 옷 팔아. 이 트럭에서 옷 팔아. 옷 판다고.
아, 어, 어, 알았어.
옷. 옷.
알았어, 알았어.
옷 판다고.
<laughs> 사달라고?
옷 판다고.
아, 봐봐.
일, 일부러 이만큼 지나왔지.
<laughs> 오, 어, 깜짝, 어, 깜짝. 어.
이거 칠까봐 갑자기 안 움직이고 있다가 <laughs> 조심하라고.
Everybody's been saying that you're up to no good. Everyone has been telling me that you got me hooked. You're playing it big time. You're feeding me lies. Everyone has been bugging me to sever the ties. But I would never,
와, 저거 뭐야? 와.
오, 예쁘다.
어.
어.
하나에 삼십오 불이야.
어.
But now the never, ever, ever seem to be
응.
이거 하나씩 다 직접 만들었나 보다.
So I'm happy I got
그런가?
어, 따로 만든 것 같아.
아, 예쁘다. 라이온킹 같아.
Lucky, lucky, lucky me. Uh-uh. Lucky, lucky, lucky me.
여기는 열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오픈을 하고, 아, 그래도 줄이 생각보다 안 길다. 난 얼그레이.
떨어뜨리지 마. 위에 휘었어, 아이스크림. 똑바로 들고 먹어. 옆으로 하지 마. 아, 너 그러다 떨어뜨려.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어, 그러다 떨어진다.
Lucky, lucky, lucky me.
내가 다 먹어?
다 먹어. 아까 다 먹으라고 했잖아.
아싸. 뭐야?
한 입만. 네.
아, 오늘도 커플 신발이야, 자기야. 그러고 보니까.
음, 그렇지.
시원하지. 어, 자기야, 이거 날리게 해볼까? 저기 선?
어?
저기 선, 저기 선.
어.
여기.
제일 가깝게 던진 사람이 이기는 거.
그러니까 저 선에 제일, 저 선에 제일 가까운 거.
어.
우와!
나이스! 봤냐?
<laughs> 와, 선에, 선에 거의 다, 쓰-, 와, 달 뻔했어. <gasps>
그 발자국 자국 나서 별로 안 예쁜데? 봤냐?
오. <laughs> 벌써 이 진 기분은 뭐지?
졌어. 하나, 둘, 셋, 셋.
어, 왜 이렇게 잘해, 저기? 아우!
<laughs>
아우! 아우, 아깝다. 나도 잘 던졌는데. 내가 졌어. 아, 우리 내기를 안 했네. 가자.
삼만 삼십 불 줘. 레고, 레고.
Let's go, let's go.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박력 있게 못 쳐, 박력 있게? 그거는 옛날 그 춤이잖아. 오! <laughs> 그래, 그런 거 쳐. <laughs>
You said that you needed me like a cargo, you will carry me. I just hope you know my depth, even though.